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삼십칠 장 에스겔 삼십칠 장 사 절 오 절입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 사 절 오 절 천이백구 페이지. 네. 에스겔 삼십칠 장 사 절 오 절 같이 한 목소리 읽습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 뼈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아멘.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며 오늘도 어, 역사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에, 너희 마른 뼈들아 그랬습니다. 어, 어, 이 마른 뼈에 대한 비유는 에, 상징적인 비유가 나오죠. 정말 보면 예수님이 무덤의 십자가 사건을 보게 되면 많은 사람이 죽었다가 무덤에서 살아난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분명히 장사돼서 죽었는데 살아나서 에, 정말 그 걸어다니는 그런 모습들이 나옵니다. 실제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예, 참 <clears throat> 그 말씀을 보게 되면 그 오늘 바로 이 본문의 말씀이 임하는, 임한다는 사실을 알게 해주는데, 이러한 어, 의미는 어, 오늘 우리가 어, 어쩌면 우리의 삶이 어, 각박한 예, 마른 뼈의 삶을 살 수가 있어요. 그거는 우리의 환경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기도 하지만 또한 우리의 그러한 어, 삶과 어, 우리 믿음의 그러한 모습이 또한 어쩌면 우리가 어, 마른 뼈와 같은 그러한 존재로 우리를 만들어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네, 어, 이제는 우리가 어, 하나님께서 관여를 하셔야지만 우리가 회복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예, 어떻게 회복이 될 수 있을까? 어, 사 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리고 생기가 너에게 들어가 어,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여 너희가 살아난다. 하나님의 생기, 인간이 처음 만들어질 때 하나님이 생기로서 우리를 살리셨는데 어, 우리가 어, 살아서, 살았으나 산 존재가 아니죠. 우리가 영적으로 살아있을 때 영적으로 얼마나 피폐되어 있는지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에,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돼요. 살아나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야 살아나는 거죠. 살아나려는 마음이 없는데 어떻게 살아날 수 있겠어요? 근데 문제는 자기가 마른 뼈처럼 자기가 어, 이제는 이렇게 마른 뼈처럼 죽은 존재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생기가 우리를 살리기를 간절한 마음이, 바라는 마음이 있어야죠.
우리의 한순간순간 그리고 모든 환경, 삶, 모든 여건들이 합쳐져서 우리는 무엇을 탓하기 전에 내가 이미 죽은 존재라는 사실은 참 슬픈 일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생기가 우리에게 들어와야 되는데, 그러려면 사절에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랬습니다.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귀로 듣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말씀, 말씀해서 너 이렇게 해라 그러면 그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또한 듣는다고 표현하죠. 그래서 드, 듣는다는 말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귀로 듣는 걸 말하는 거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드, 어떤 듣는 것을 우리가 순종하는 것을 말합니다. 모쪼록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들어서 여러분들이 순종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함께해 주심을 감사드리고, 오늘 우리 자신들이 마른 뼈의 모습인 것을 하나님께 우리가 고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하나님의 생기를 간절히 바라며 주의 말씀을 순종하여 온전하게 주님의 생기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